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몇 시죠?
현재 시각 04시 56분이고요.
핸드폰으로 한번 보죠. 그래야 시계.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시각 04시 56분입니다.
56분.
저희는 매화마을로 일출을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왜 왔죠? 지금 몇 시간 주무셨어요?
제대로 잔 건 4시간 정도.
체감상 한 30분 아닌가요?
진짜.
<laughs> 네, 한번.
하지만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짐을 좀 챙겨봅시다.
네. 간식을 챙기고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왜요?
잠깐만요.
잠깐만.
정이라고 하자.
가시죠.
네, 저희는 현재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어디냐면
이것만 조심하시고.
현재 타임랩스와 카메라는 아직 네.
네, 카메라는 이제 지금 이제 찍을 예정입니다.
지금 옆에도 저 아래에도 대기 중이신 분들이 여럿이고 도구까지.
그럼요. 작품을 찍기 위해
와, 앞차에 브레이크 등 들어온 것 같이 이쪽이 빨개.
이제 조금 이제 해 뜰 때 여기가 너무 밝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필터를 이용해가지고 보이죠?
네. 아, 네네네.
여기 이렇게 그지?
오, 오,
이런 효과를 이게 여기가 좀 더 어둡다 그러면 이렇게
신기하네. 오, 네.
보이죠? 네, 이런 도구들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드론은 저기에서 날고 있고요.
Until I found her, I said I would never fall unless it's you I fall into. I was lost within the darkness, but then I Found her, I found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laughs> 빛이 좀 들어오면 벚꽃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벌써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7시 59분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이쪽에 무대.
고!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 장소는 전망대로.
네. 자, 다음 장소는 전망대고요. 네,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지금 매화마을이 햇빛으로 딱 절반 정도가 뒤덮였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이 길인가요?
예. 여러분, 아니요.
네.
그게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도전자 어디 가는 거야?
네.
이 길이에요, 이 길, 이 길.
여기랍니다. 네, 여기 이 길요.
아, 여기 이 길. 자, 이쪽에. 자, 지켜봐야겠어.
이게
안 되겠어.
와,
진짜.
이 배경 보니까 하나도 안 힘들 것 같아. 와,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이 친구 이름이 뭔가요? 이름 지어준 거 있나요?
드론입니다. <laughs> 드론이. 드론이 화이팅! <laughs> 얘는 항상 사람이 없는 거 확인하고.
드론이 좋은 주인 만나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노래를 부르며 그대와 나 손을 잡고 걷고 싶어요. 난 상상만으로도 날아갈 듯 기분이 좋아. 봄이 와, 아, 아, 봄이 와, 아, 아, 봄이 와, 아, 아.
투명한 하늘 시원한 바람이 불고 조용히 스쳐보는 그대의 손등 눈을 보면서 사랑한다 말할까. 봄이 가기 전에 그대와 노래를 부르며 그대와 나 손을 잡고 걷고 싶어요. 난 상상만으로도 날아갈 듯 기분이 좋아. 봄이 와, 봄이 와, 봄이 와, 봄이 와, 봄이 와, 봄이 와.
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지금 축제 지금 잘 왔다가.
제가 잘못 산 게 분명합니다.
네.
누가 타이어 바람을 일부러 빼놓은 것 같습니다.
일부러요?
죄송합니다.
<laughs>
좀 잘 살아.
영상 보고 바람 빼신 분 죄송합니다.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와.
착하게 착하게 살겠습니다.
세상에 이따 봐요. 안녕. <laughs>